절대 스토어에서 월간 스킨을 보지 마. 진짜 절대로.
절대 스토어에서 월간 스킨을 보지 마. 뭐? 돌아왔나? 에이펙스 레전드 돌아왔나? <laughs> 새 시즌 업데이트나 보죠. 이제 이거 이제 배틀 패스 배패 한번 봅시다.
Every storm eventually breaks. Light always pierces through. You just need the strength not to break first. In my family, we call that strength Pagasa. Hope.
아, 노래는 좋아.
Come on now, let's go. Small package, but I'm sicker than your average. Spitting fire, I'm inspired by the alchemist. Welcome up, la la, I am tough.
The sun will rise on all of us.
Underrated underdog, I'm under the radar, above the down, and all the rapper haters making me a proud.
Don't have all the fun without me.
People false alarm just to keep this ball rolling now.
Shields amped, can't knock us down.
야, 벽점프
Someone get the party started.
밥 먹듯이 추네.
Yeah, don't go.
어?
This whole fight was your idea. Sorry about this.
야, 점프 폴짝폴짝 뛰는 거 보소.
Gotta up our stats.
Been ready since the beginning. Come on now, let's go.
For the viewers at home, it feels as cool as it looks.
바뀐 스톰 포인트.
Been ready since the beginning.
야, 그래도 건물 다 깔끔하게 생겼네.
Come on now, let's go. Yes. Tell my competition quiet on the set. Been ready since the beginning. Come on now, let's go.
Like I said, light always pierces through. Didn't your ate tell you not to stare at the sun?
아, 한 바퀴 돌리고 쏘지.
Been ready since the beginning. Come on now, let's go.
스킨은 별로 이쁜 건 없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요즘 에펙이 좀 그게 있어요. 그 스킨을 진짜 무난하게 만네 요즘에. 그러니까 막 멋있다 꼭 껴야겠다 이런 스킨들은 안 나오고 그냥 이제 안 낄 것 같은데 무난한 느낌 아시죠? 요즘 그렇게 나와. 무결성 검사 한번 하고 들어가는 게 좋지 않냐고? 그게 무슨 말이니? 오류가 난다는 거니? 에펙을 믿어! 에펙을 믿어! 과연? 어? 잠깐만. 어? 어라라?
응. 누구냐고? 뭘로? 내 일본 여자친구야. 고마워. 이츠모 언제나 스테키 언제나 멋있대. 유미짱이야? 고마워요 유미짱. 저기 그 차가워 보일 수도 있지만 나가줄래? 아니 나 일은 해야지.
절대 스토어에서 월간 스킨을 보지 마. 진짜 절대로.
절대 스토어에서 월간 스킨을 보지만 무슨 소리야? 에이펙스 레전드에서 판매하는 월간 스킨에 혹시 문제가 있다는 말이야니? 너 지금? <gasps> 뭐? 이거 뭐야? 돌아왔나? 에이펙스 레전드 돌아왔나? <laughs> 돌아온 것 같은데? 와, 이거 바로 이거 콘디 출시 번들 간다. 이거 못 참지. 이건 못 참겠다. 바로 구매 간다. 기다려봐. 레전드만 그냥 구매하고.
이게 에펙이지 키키윽.
이게 에이펙스 레전드. 요즘 스킨이 다 그 안 낄 것 같은 무난한 스킨들만 나오다가, 와, 이건 무조건인데? 이 스킨은? 이거 좀 에이펙스 레전드 같아, 스킨이. 이게 맞아. 이게 에펙이고 어울려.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레전드, 패시브, 팀원한테 달려갈 때 빨라짐, 그리고 스킬, Q. 이게 뭐야? 지금 나 쉴드 찬 건가? 아, 이게 쉴드가 추가 쉴드가 아니라 까진 거의 쉴드예요? 잠깐만요. 제가 팀원을 만들어 볼게요. 세바스찬? 오케이. 세바스찬 도착했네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깐만. 이제는 저걸 봐야 돼. 힐. 이거.
테르밋 던진다.
이걸 던지도록 해. 아니, 마이크 어차피 안 나가는구나. 아!
쓰러졌어.
잠깐 나 좀 살려줘.
아직 안 끝났어, 친구.
피 좀 까보셈.
여기 테르밋 수류탄이야. 테르밋 던질게.
오케이, 오케이. 오오오, 같은 팀 막 난리 났어, 난리 났어. 그럼 이제 잠깐만 거리를 한번 보고 멀리서 한번 써봄. 40m.
실드를 증폭할게.
오, 패시브 거리만큼?
실드 충전.
그럼 50m까지 힐을 줄 수 있다는데? 벽 뒤도 되는가? 한번 볼까?
치료 중이야.
저한테 쉴드 좀.
테르밋 던질게.
어? 준다! 벽 넘어도 준다! 야, 미쳤는데 이거? 야, 이거 스킬 너무 좋은데? 아, 빨갑이 다 차는 수준은 아니고 우리가 둘이 같이 써서 그런 것 같아요. 나 혼자만 써볼게요. 오케이, 쉴드를 다 까. 그럼 이제 여기서 Q를 눌러.
쉴드를 증폭한다.
그럼 75 찬대요. 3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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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쓴? Q 쓴 거임? 안 썼어? 125가 차는데? 안 맞으면 다 찬다고? 미친 거 아니야? 내 거 한번 보자. 내 거. 본인 쉴드는 어디까지 차는지 한번 보자. 이제 내가 Q 써봐.
증폭시켜줄게.
나는 몇 가지 찰까? 나도 풀인가? 어, 그건 아니네. 나는 75인가 봐. 딱 절반 차네. 본인 75고 같은 팀은 다 채워주네. 아니, 그래도 좋은데? 어, 궁 써봄 이제. 오케이. 오, 발키리 Q 마냥 나오네. 그럼 이제 궁을 쏴.
데모 날린다.
뽕. 야, 궁 범위 봐라. 야, 미친 거 아니야? Slow, slow, slow. 와, 지속딜. 지속딜 10딜씩 계속 달아. 야, 미쳤나봐. 아니, 잠깐만. 야, 너무 사기캐 나왔는데? 체력 250인가? 체력 250. 지속딜 10딜씩 들어가면서 체력 250에 거기다 슬로우가 달려있고 범위도 10% 쭉 펼쳐지네? 야, 너무 좋은데 이거? 잠깐만, 그럼 여기서 한번 해볼 거. 세바스찬, 왓슨 부탁해. 왓슨 궁 있는데 더 던져보자. 어, 예. Q 말고 궁. 와, Q궁 같이 눌러줘. 대박. 역시 요즘 캐릭터.
제모 발사.
어? 야, 그래도 왓슨이 먹는다. 와, 근데 옆에 펼쳐진 거 봐. 그래도 옆에 좀 남네. 어? 잠깐만요. 하나만 더 볼게요. 비상! 본인이 안 맞아요. 에펙에 이런 건 없었거든요? 본인은 안 맞는 궁극기가 나왔는데요, 님들. 이거 에반데요? 아니, 이게 슬로우라도 당해야 되는데? 아니, 근데 에펙 역사상 본인이 안 맞는 궁은 없었는데요, 님들? 이거 원래 글로벌인데, 에펙이? 아니, 근데 이게 시어급, 시어보다 살짝 아래급이야. 시어 처음 나왔을 때 살짝 아래급이야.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게 요즘 애들은 캐릭터 잘 나와요. 옛날에 최악의 세대 애들이 이제 좀 나사가 빠져있지. 아, 후주님 호스팅 감사합니다. 난민들한테 얼굴 좀 보여달라고? 아, 에이펙스 레전드 새 시즌 신캐릭 나왔는데 보실래요? 이거 좀 보여드려야겠는데 이거?
우리 이번에 나온 신캐릭이에요. 이쁘죠? 우리 새로 나온 캐릭터 신캐릭이에요. 후주님! 후주님 귀엽죠? 후주님! 후주님 귀엽다고 해주세요 빨리. 야! 어디 갔냐? 귀엽다고 해 빨리.
살짝 아이브 장원영 닮았네요.
아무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예. 호잇!
다들 안녕. 가족들도 안녕. 필요하면 화면 너머로 찾아줘.
나 근데 이거만 보면 그 스파이더맨에 나오는 문어 아저씨 알죠 님들? 그 아저씨 같아. 저런 거 보면은.
저쪽에 라이벌이다.
어 뭐지? 탄 튀는 게 방금 좀 이상했는데?
근처에 적이 있어.
옆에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오! 어, 야 이거 탄 튀는 게 이상하다. 아싸! 아이언 사이트에서 탄 튀는 게 이상하다.
두 명 체력이 떨어졌어. 공격받고 있다. 링이 30초 줄어들어.
으아.
도와주는 게 싫으면 가자고.
총알이 없구나.
적 하나 잡았다. 장전 중.
왼쪽 사운드.
공격받고 있어. 다른 팀들은 절반 쓰러졌고 절반 남았어. 증폭 완료. 근처에 적이다.
오, 잠깐만. 휴.
공격받고 있다. 실드 부쉈어. 실드 충전 중. 내 걱정은 장전 중.
어, 얘도 궁 깔아놨다. 혹시 나 안 맞나? 어, 나 당한다.
맞았어.
조심해, 사기캐야.
테르밋 던진다.
아씨, 어디까지 펼쳐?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장전 중.
잡어. Q 쓰고.
어디? 실드 증폭 중.
잡았어.
적을 치료 중이야.
어, 나 Q 눌러놨어. 우리 팀. 와, 우리 팀. 야, 힐 차는 거 봤음? 방금 페퍼? 쭉 차는데?
가까이 있어.
으아!
쓰러졌어.
어렵겠는데 하나 바로 잡아야겠는데. 와, 분쇄탄에 녹았다. 잡았고, 힐 가능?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적이 가까이 있어.
아, 분쇄탄이다. 까비. 아니.
실드 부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 다음, 다음.
아직 멀리 있어.
데몬 나가신다.
여기 나도 타고 싶은데.
아니, 다른 분대야. 저쪽에 라이벌이다. 저쪽에 라이벌이다.
까비 오른쪽에 하나 보이는데? 오우, 내 거 밟았어.
잠깐 쉴드.
임시 쉴드. 이 녀석 뒤에 뭐야 이거?
거라고.
와, 잠깐만, 인원수가 아닌가? 이게 맞나?
여기 적이다.
아, 터치 터치 터치. Hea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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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ing. Heat shield 있니? Heal해야 돼, heal해야 돼, heal해야 돼. Healing healing healing. 어? 어우, 잠깐만. 너 나를 왜 믿는 거야? 그럼 내가 할 거 먹고 살리고.
다시 일어나자고. 일리더의 왕관. 탈출 타워를 쓸게. 쉴드 충전 중. 내 걱정은 하지 마.
안 먹어도 돼?
치료 중이야.
먹고 가야겠는데? 먹고 가야 되는데?
저기로 갈게.
어? <laughs> 잠깐만, 저 사람 날라가다 죽을 것 같아. <laughs> 안 돼! 그만! 줄 좀 놔줄래? 줄 놓고 죽어!
치료 중.
<laughs> 줄 놓으려고 앞에 뛰어가는 거 봐, 씨. <laughs>
다시 일어나자고, 친구.
줄 놓고 죽어, 줄 놓고 죽어.
근데 줄어들기까지 1분 남았어. 여기 주사기야.
짚라인 설치.
여기 주사기야. 치료 중.
잠깐만, 내가 먹고 살리고 넌 주사기를 먹어. 난 갈게. 뭔 말인지 알겠지? 일어나, 일어나.
링이 45. 다시 일어나자고.
포기할 때가 진짜 포기하는 거야. 지금 아깡보해. 주사기 먹고 와. 그냥 와? 야, 너 먹어야 돼! <laughs> 아, 뒤에 있어!
저 당했어요.
데모 사용한다. 아직 안 끝났어, 친구. 다들 널 믿고 있다고.
아, 잠깐만, 저 머리 위에 있는 저거 박스를 먹어야겠는데?
그래플 이동.
제발, 제발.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 저 당했어요.
이거 박스가 아니구나. 아! 박스처럼 생겼길래 나 보라색 박스인 줄 알았는데 꽃이었네. 어? 야, 문 안 열었다. <laughs> 미치겠다 진짜. 다들 왜 이러냐? 어? 우리 왜 이래 지금. 새 시즌에서 넋이 나가버렸어. 얘는 또 왜 혼자냐? 넋이 나갔어. 얘 좀 봐. 어질어질하쥬.